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빈민이 없는 국가입니다. 카타르는 국토 면적이 단 11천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놀랄 만큼의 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는 일조차 없어도 매월 약 2천 달러의 풍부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며 인당 연봉은 엄청난 70만 달러에 이릅니다. 현지 사람들은 너무 부유해서 자주 돈을 거리에 버립니다. 카타르의 부는 방대한 석유 자원에 기인합니다. 기름 가격이 대중적인데 원유 한 통은 단 1.5달러입니다. 따라서 이곳 사람들은 생활이 편안하며 매일 평균 3시간만 일하고 출근은 시간을 보내기 위한 목적이 더 큽니다. 정부는 교육, 의료, 양로 등 모든 것을 책임지며 국민들은 걱정거리가 전혀 없습니다. 페르시아만 연안은 아름답고 인구가 적지만 자원이 풍부해 아름다운 경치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카타르는 문화적 관습에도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. 여성 권익 측면에서 규정이 엄격하며 일부 다혼제가 합법적으로 존재합니다. 이렇게 매력적이고 대조적인 카타르. 당신